짜잔! 저희 아까 전에 <laughs> 이천 아울렛, 아니다, 아토즈 캠핑을 가려고 갔는데 아토즈가 이천 아울렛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울렛 안에 들어가가지고 봤는데 아토즈가 엄청 깔끔하고 예쁘게 크게 돼 있어가지고 그냥 구경만 하자 이렇게 했는데 십만 원을 쓰고 왔다.
충동 구매를 했습니다.
그래서 십만 원이면 뭐 괜찮지. 세 개 샀는데.
음.
먼저 요거.
우리가 지금 이 안에서 좌식 생활을 하는데 맨날 밥그릇 바닥에다 놓고 먹어서 하나하나 사야지 했는데 마침 저렴한 아이가 있어서 갖고 왔어요.
음, 맞아. 저희가 쓰던 상이 높이 조절이 되긴 하는데 다 그 의자에 맞춰진 높이 조절이어가지고 저희처럼 이렇게 좌식 생활하기엔 높아서 그냥 짐을 올려놓는 용으로 썼거든요. 그래서 앉은뱅이 상이 필요하다 했는데 앉은뱅이 상이 삼만 원.
짜잔.
이거 삼만 원이었어.
음.
그치? 노스피크.
뭐 별거 없어. 그냥 이렇게.
노스피크.
근데 튼, 튼튼해서 좋을 것 같아.
짜잔. 그냥 철망이에요. 철망.
어, 좋아.
딱 좋다. 사이즈. 뜯어버려. 여기다 놔보자.
단돈 삼만 원.
아, 근데 이거 확 접히겠다.
이렇게 들면 안 돼.
고정장치는 없나봐.
어.
그치? 고정장치는 없어서 조심해야 되지만, 어.
양쪽을 들면 돼.
헉, 뭐야?
스티커야.
어, 깜짝아.
녹, 녹색인 줄 알았어?
어, 왜 까져있나 했어. 아, 여기도 있구나.
그래서
좋네. 아주 딱 좋아요. 딱, 딱, 딱 이렇게. 크크크. 잘 샀어.
합격.
합격. 그 요거는 제가 남편한테 <laughs> 선물한 아주 귀요미.
만 원짜리 의자.
맞아. 남편은 이제 친구들이랑 백패킹도 다녀가지고 저는 백패킹까지는 못 따라다닐 것 같고 남편의 친구들이랑 다녔는데 엄청 귀여운 의자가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의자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.
<laughs> 이거는 노마드 거지.
음. 원래 헬리녹스 체어원 이런 거 캠핑할 때 많이 갖고 다니거든, 백패킹 할 때.
응.
근데 그거는 작다고 해도 나한테는 커. 어차피 산에서 편하게 앉을 일도 없고 해서.
음, 맞아. 짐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.
그래서 그래서 이놈으로 이렇게 앉아.
짜잔. <laughs> 내가 어?
<laughs> 엄청 귀여워.
이거 애기 거 아니야? 앉을 수 있어?
앉았는데 되게 튼튼했어.
했는데 이렇게 쓰는 거래요.
응.
엄청 내 손바닥만 하다. 오빠의 엉덩이는 내 손바닥만 하다.
접기도 편해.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빼고 접고 이렇게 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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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고 해서 음.
피칭. 응. 처음이라 못하는 것 같은데. 맞아, 뒤틀려야 됐어 아까.
맞나?
맞아. 뒤틀려서 얘가 일로 와야지. 어.
응, 이렇게
이렇게.
이렇게 하면 파우치 끝.
짜잔. 그래서 여기 아까 파우치에 넣으면,
배낭에서 엄청 크지 않은 부피를 차지할 것 같아.
음.
듀랄루민이래. 듀랄류민.
듀렐류민.
<laughs> 아, 얘까지 하면 십만 원이 넘는데 이건 제가 선물한 거니까 얘 빼고 십만 원어치 쇼핑을 했다는 소리였습니다.
응.
얘는 얼마였지? 만 천, 만 팔백 원인가?
만 삼백 원인가? 만 천삼백 원.
아무튼 만 얼마였어요.
아주 good.
Good.
의자.
마지막 좌식 의자.
짜잔. 우리 맨날
저희가 진짜 오늘 너무 나태지옥에 빠져가지고 <gasps> 우리가 여기 있으니까 누워있기만 하니까 앉아있으면 이렇게 등 기대고 이럴 수가 없으니까 누워있기만 하고 먹기만 하니까 나태지옥에 빠졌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마침 여기 또 우리 사라고
좌식 의자가
좌식 의자가 하필 또 딱 이거 하나, 유제품 하나만
이렇게다. 음, 이렇게 펼쳐서 따당 해서 한번 눕힌 다음에 딱딱딱딱
또로로 코베아 겁니다. 코베아 두 개 샀어요.
두 개 샀어요.
그래서 얘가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, 칠만 원, 얘 삼만 원, 총 십만 원. 아주 좋습니다.
음.
부피도 많이 안 차지하는 것 같아, 그치?
음.
이제 저녁은 여기 앉아가지고 편하게 돈가스를 먹을 거예요.
우아하게 먹을 거예요.
맞아, 경양식집처럼. <laughs> 안녕.
돈가스에서 만나요.